아, 네, 오늘 이 주일 오후 시간 어, 한동안 이어오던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은 그 시리즈는 잠깐 쉬고 어, 세 번에 걸쳐서 이 주제로 함께 시리즈로 좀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길게 하기는 좀 쭈, 쭈, 어, 그래가지고 줄여가지고 이 세상은 했는데 어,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아까 우리 찬양한 대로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시리즈로 어, 삼 부작에 걸쳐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롯의 아내에 대해서, 또 다음번에는 어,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에 관한, 그리고 세 번째는 탕자 이야기를 가지고 어, 말 그대로 죄 많은 이 세상 내 집 아님을 함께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앞서 여러분 찬송하셨는데 여러분 정말 그러시죠? 죄 많은 이 세상 우리 집 아닌 줄로 믿으시죠? 어, 물론 우리 집이 여기에 있고 어, 사는 집이 있기도 하고 내 여기 거주하고 있으나, 그러나 이곳이 내 집이 아니다 하는 고백이 참으로 귀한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 부르다 보면 정들 수 없도다 이렇게 고백하는데 어, 정이 많이 드셨겠지만 어, 사실은 이 세상 정들 곳이 어, 마음 둘 곳이 아니, 아닙니다 라고 하는 고백에까지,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마음을 두고 정말 내 집으로 삼고 바라볼 것인가, 이 세 번의 시간을 걸쳐서 함께 깊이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롯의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질문들을 가지고 한 일곱 가지 정도 질문을 제가 가져왔는데, 첫 번째 질문 어, 이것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롯은 왜 소돔 땅을 선택했을까? 여러분은 부산 땅에 대부분 살고 계실 텐데 여러분 왜 부산에 살고 계십니까? 뭐 태어나가지고 별로 나갈 일이 없어서 지금껏 그냥 여기에 머물고 있습니다 하는 분도 계시겠고, 개인적인 사정으로 저처럼 여기 원래 살던 사람이 아닌데 어, 특별한 사유로, 개인적인 이유로 혹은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현재 여기에 거주하고 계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렇죠? 조금 범위를 넓히면 여러분 여기 대한민국 한국 땅에 살고 계신데 여러분 왜 이 대한민국 땅에 살고 계십니까? 다른 곳에 계시다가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여러분 돈만 있으면 다른 데 가고 싶으십니까? 내가 형편만 된다 싶으면, 혹시 내가 여건만 되면 여기 말고 다른 나라 살고 싶은 마음도 혹시 있으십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왜 여기에 거주하고 있는가? 내가 왜 여기를 내 사는 땅으로, 내 집으로 삼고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 어, 새삼 해보게 되는 셈입니다. 어, 첫 번째 질문이 이것입니다. 롯은 왜 소돔 땅을 선택했을까?
상황을 보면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거주지를 이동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잘 살고 있는데 왜 땅을 사는 곳을 옮기게 되었죠? 왜 옮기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어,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그 땅으로 가라 하신 거예요. 그래서 간단히 말하자면 아브라함은 왜 이사했는가? 왜 사는 거주지를 옮겼는가? 하나님께서 가라 하셔서 옮긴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때 롯이 함께 따라서 나오거든요. 이 아브라함과 같이 지내다가 아브라함이 거주지를 이동할 때 롯도 함께, 그 사촌, 그 조카 롯도 함께 이 아브라함과 이동하게 되는데, 롯은 왜 살던 거주지를 옮기게 됐느냐? 왜 이사를 하게 됐는가? 성경을 쭉 살펴보자면 어, 좀 쉽게 표현하면 그냥 따라 나온 것 같아요. 어, 말하자면 하나님의 어떤 계시를 받았다든지, 아, 내가 이제 가야 되는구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느냐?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롯에게는 말입니다. 롯의 개인적 상황은 그래 보입니다. 어떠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인도하심이 있었느냐 물으면 롯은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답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롯에게 어, 왜 지금 이사를 하느냐 물었으면 아마도, 아, 지금 우리 아브라함 삼촌이 이동하니까 나도 같이 있는 게 마땅하고 그게 좋아서 같이 이사 간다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와 같은 상황에 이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십삼 장, 창세기 십삼 장 가면 이제 아브라함도 소유가 많아지고 같이 지내는 롯도 소유가 많아져서 아브라함도 롯도 같이 양도 많고 소도 많고 그러니까 이 풀을 먹이고 해야 되는데 땅이 좁아가지고 계속 서로 이 종들끼리 싸우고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하는가 하면, 야, 이제는 우리 같이 지내기 힘드니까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제 우리 따로 좀 옮겨 지내자. 그래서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아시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네가 이쪽 선택하면 내가 이쪽 갈 테니까, 아, 이쪽 선택하면 내가 이쪽 갈 테니까 선택하라 한단 말이에요. 참 착하다, 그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선택권을 롯에게 넘겨줍니다. 그랬더니 롯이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선택했습니까? 소돔 지역을 선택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에게 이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롯이 왜 소돔 땅을 선택했을까요? 좀 알고 계십니까? 창세기 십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제가 읽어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이해가 되시죠? 어디를 할까? 아, 이쪽 할까? 저쪽 할까? 아브라함은 양보해 줬으니까 롯의 입장에서는 야, 우리 아, 이거 할까? 이거 할까 하다가 딱 보니까 아, 여기에 물이 많고, 물이 많다는 건 뭡니까? 먹고 살기 괜찮다는 뜻이잖아요. 당시로서는 그런 것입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집값이 혹시 뭐 경제적인 상황이 이런 걸 아마 따져본 것과 같을 수 있겠죠. 물이 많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직 멸하시기 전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동산 같다, 애굽 땅과 같다, 이 말은 하여튼 뭔가 살기에 풍족해 보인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마지막 질문하기를, 롯이 왜 소돔 땅을 선택했습니까? 간단하게 대답하면 이겁니다. 풍요 때문입니다. 좀 더 편하게 표현하면 잘 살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좀 더 내가 편하게, 좀 더 풍요롭게 살고 싶은 마음이 롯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거죠. 아, 그러면 제가 이쪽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삼 장, 제가 아까 십 절 읽었고 그 뒤에 이어 십삼 절 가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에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하나님께서 그 땅에 대하여 그 땅에 거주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미리 평가를 하십니다. 뭐라고요? 죄인이었더라. 큰 죄인이었더라. 여호와 앞에 악하였더라. 라는 것을 롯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관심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알아보기를, 야, 거기 집값이 어떠냐? 야, 좀 뭐가 잘 되겠냐? 장사는 잘 되냐? 이런 건 알아봤는지 모르지만 그곳이 영적으로 어떠한가에 대해서는 별 관심을 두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곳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롯은 풍요 때문에 잘 살고 싶으니까 소돔 땅을 선택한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 넘어가 보면 두 번째 질문 읽어볼까요? 시작. 죄 많은 세상에 대한 마땅한 조치. 이건 좀 쉬울 것 같은데 답해 보시겠습니까? 죄 많은 세상에 대한 마땅한 조치가 무엇입니까? 멸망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원리로 보자면 죄 많은 세상에 대한 마땅한 조치는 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팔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너무 크고 그 죄악이 너무 무겁다라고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뭘 들었는가 하면 지금 조카 롯은 거기에 살고 있는데, 소돔과 고모라 땅에 살고 있는데 본인은 반대쪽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 땅이 너무너무 악하구나, 내가 그 땅을 멸하리라.
그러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 걱정이 됐겠죠. 아이고, 우리 이 친척 롯이 살고 있는데, 그 가족들 살고 있는데 아, 어떡하나 걱정이 돼서 하나님과 뭐 합니까? 서로 아, 이렇게 티격태격 하듯이 하나님 어떻게 의인을 함께 멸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 땅에 혹시 오십 명의 의인이 있으면 혹시 멸하지 않으시는 거 어떠십니까? 이 아시죠? 그 얘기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오케이, 오십 명 있으면 내가 멸하지 않으마. 뭔가 잘못됐음을 느끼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잠깐만요, 사십오 명, 오십 명 좀 많은 것 같고 사십오 명 의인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오케이, 사십오 명만 있어도 내가 멸하지 않으마. 아니다 싶으니까 하나님 그러면 죄송한데 사십 명 오케이 하시니까 삼십 명, 이십 명, 몇 명까지 가죠? 열 명까지 간단 말이에요. 하나님 열 명, 그때는 이미 이제 면목이 없겠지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어쨌든 걱정되는 내 가족 친척이 있으니 그 땅이 멸하는 건 어쩔 수 없더라도 하나님 하여튼 구원하셔 주실 수는 없는가 하는 안타까움으로 하나님의 마땅한 조치는 무엇이라고요? 멸하시는 것인데 혹시나 혹시나 열 명만 있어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뭐라고 답하시죠? 오케이, 열 명만 있어도 내가 살려주마. 더 이상 할 수는 없었는지 아브라함도 더 이상 말을 그치고 대화가 끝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기분대로 멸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멸하시는 것은 공의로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최후 심판 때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멸하시고 의인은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공의로서 이 죄 많은 세상에 대하여 특별히 그 당시 소돔과 고모라 땅에 대하여 멸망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으로 이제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보여주시면 네, 읽어볼까요? 시작. 소돔은 대체 얼마나 타락했을까? 들어서 아시겠지만 여러분, 소돔이 얼마나 타락했습니까? 어, 창세기 십구 장 가면 나옵니다. 소돔이라고 하는 그 도시의 실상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까지 얘기하셨는지, 아브라함이 오십 명, 사십 명 해도 하나님께서 그래, 왜 그렇게 자신 있게 그 땅을 멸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지 그 땅의 실상이 드러납니다. 창세기 십구 장 가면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천사들이 롯의 집에, 롯이 막 집에, 아, 저희 집에 와서 하룻밤 주무시고 가십시오 강권해서 알겠다 해가지고 이제 천사들이 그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온 동네 사람들이 다 그 집에 몰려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사 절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이 눕기 전에, 그러니까 저녁이 되기 전에, 아주 늦은 밤 되기 전에겠죠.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궁금해서 온 게 아닙니다.
뭐 더 좀 잘해드리려고 온 게 아닙니다. 온 동네 젊은 사람, 나이 많은 사람 할 것 없이 노소가 다 모여서 그 집을 에워싸고 있는 것은 그 안에 끓어오르는 탐욕과 죄악이 발동한 까닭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상관하리라. 추악함이, 그 죄악이, 그 도시의 영적 상태가 그 사건 하나로 충분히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소돔과 고모라 우리 잘 알죠. 그 결말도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근데 소돔이라고 하는 도시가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요? 왜 그렇게까지 추악한 도시가 되고 말았을까요? 저는 이렇게 답을 해봅니다. 풍요와 쾌락을 목적으로 한 결과입니다. 뭐 처음부터 그랬느냐? 처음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죄가 시작되고 여기저기 죄인들과 죄 많은 땅들이 생겨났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소돔과 고모라 하면 가장 악독한 땅이라고 우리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까지 됐을까? 이유는 단순합니다. 풍요와 쾌락을 목적으로 살아가니까 거기까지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풍요와 쾌락을 목적으로 삼으면 서로 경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더 가져야 되니까, 내가 더 편해야 되니까, 내가 더 즐거워야 되니까, 다른 사람 것을 빼앗아서라도 내가 내 즐거움과 만족과 편의를 확보해야 되니까 하여튼 경쟁하고 싸우고 탐욕을 당연시하고 폭력을 일삼고 그렇게 타락해 가는 것입니다. 소돔이 되어 가는 것입니다. 어느 도시든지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그곳이 특별한 무슨 터가 안 좋고 그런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풍요와 쾌락을 목적으로 하면 어디나 그렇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 부산 땅은 어떻습니까? 이 땅은 거룩한 땅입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이 지역에서 키우면서 학교에 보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우리 아이들이 학교 가서 배우기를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가치를 배우겠습니까? 아니면 세속적인 세계관과 가치를 배우겠습니까? 물론 아이들이 학교 가가지고 도둑질 배우고 무슨 살인 배우고 이러진 않겠죠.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에 대해서 영적으로 바라보되 우리 자녀들이 태어날, 태어나서 이제 자라는 이 환경에서 교육을 받는 과정 가운데 정말 이 아이들이 기독교적인 성경적인 가치관을 배울 수 있겠는가? 아니면 세속적인 가치관, 풍요와 쾌락을 목적으로 하는 삶을 혹 배우지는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유튜브를 보고, 아이들이 티비를 보고, 혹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혹은 이런저런 소식들을 듣고, 그 매체가 무엇이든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듣고 배우는 것이 성경적인 것이겠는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 세속적인 것이겠는가? 돈에 있어서 어떠한 가치관을 아이들이 듣고 배우고 있을까요? 연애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배우겠습니까? 아니면 야, 연애 그렇게 하는 거지. 아, 뭐 남자 여자 만나 뭐 이렇게 연애하는 거지. 결혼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직장은 어떻습니까? 자녀를 키우는 것에 대해서 젊은 세대들이 어떠한 기준들과 가치들을 이 땅에 살면서 듣고 접하고 배우겠습니까? 노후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노후는 어떻게 하는 것이 적절하다라는 것을 혹시 풍요와 쾌락을 목적으로 하는 것을 배우고 서로 정보를 나누고 그렇게 서로 권하고 칭찬하고, 여러분, 정도의 차이가 있어 보이겠지만 결국 세상 나라로 향하고 있다면, 결국 풍요와 쾌락을 좇는 삶을, 그것을 향하는 삶을 반복하고 반복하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멸하실 것입니다. 그 다음 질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 무엇인가 하면, 롯에게 사위들이 있었습니다. 딸들이 있었고 아직 결혼은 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도 이 사위들이 소돔 출신인 것 같아요. 소돔에 이주해 와서 여기서 딸들이 아마 남자를 만난 것 같습니다. 그 롯의 사위 될 사람들이 어, 경고를 농담으로 여겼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 땅을 멸하기로 하시고 아브라함에게도 미리 말씀하시고 이제는 그것을 롯에게도 알려주십니다. 내가 이 땅을 멸할 것이다. 빨리 이곳에서 너희는 나가라. 이 성을 빨리 떠나라. 내가 롯, 너희 가족들은 살려주려고 그러니까 하여튼 빨리 떠나라 해가지고 롯이 그 얘기를 들었으니 자기 사위들한테 가가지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야, 이 땅이 멸망당한다더라. 빨리 우리 가자. 그러니까 이 롯의 사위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농담으로 여겼더라. 질문입니다. 왜 그 사람들이 그 경고의 메시지를 농담으로 여겼을까요? 소돔 사람이니까 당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답해 봅니다. 이제껏 그런 적이 없었기 때문이겠죠. 아니, 우리가 이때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우리가 이제껏 이러한 가치관과 이러한 생활 습관과 이러한 문화와 그러한 생활 방식으로 우리가 이때까지 살아왔는데 아무 문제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고 더 풍요롭고 다른 곳보다 여기가 더 분위기도 좋고 장사 잘 되고 훨씬 누릴 것도 많고, 그런데 멸망한 적이 없으니까, 이래가지고 뭐가 잘못된 적이 없으니까 그 경고의 메시지를 이 땅이 멸망당할 것이다 농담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 다음 질문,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그들은 그렇다 치고, 그 사위들은 철이 없고 영적인 감각이 전혀 없어가지고 그렇다 치고, 롯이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롯이 하나님의 그 경고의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전달도 했습니다. 농담으로 여기는 거를 봤겠죠. 롯은 어떻게 했을까요? 롯이 지체합니다. 빨리 떠나라. 너희가 이 땅을 더 이상 머무르지 말고 빨리 가족들을 데리고 떠나가라 하는데 롯이 뭐 한다고요? 지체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이 악하여 내가 멸하려 하나니 너희 가족들을 데리고 떠나라. 선뜻 떠나지겠습니까? 롯이 왜 지체했는가? 결단하지 못한 거죠. 혹시 아니면 어떡하나? 야, 그럼 괜히 집 놔두고 아, 괜히 막 이렇게 나갔다가 아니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 안 들었겠습니까? 그래서 혹시나 이 사위들한테 말했을 때 사위들이 농담으로 에이, 아, 왜 그러십니까? 무슨 그런 멸망, 아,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아, 누가 예전에도 그런 소리 했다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했을 때 아마도 롯은 이렇게 반응했을지도 모릅니다. 그치? 아, 에이, 아니겠지. 아, 그래, 나도 그냥 들어가지고 나도 괜히 긴장이 됐는데, 아니, 그치, 아니겠지. 라고 하지 않았겠는가? 아브라함과의 차이점이죠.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니까 히브리서 말씀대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갔잖아요. 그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순종의 모습일 터인데 롯은 어떻게 했느냐? 지체했습니다. 왜 지체했다고요? 결단 내리지 못한 거죠. 아니면 어떡하지? 아, 그래도 이거 아까운데, 야, 혹시 그러면 이거. 그래서 천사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이 롯이 지체하고 있으니까 그 답답한 엄마의 심정 아시죠? 주일 아침마다 이 민기적거리는 자식들을, 아이들을 억지로 막 화장실에 집어넣다가 <laughs> 막 억지로 옷 입히는 그 마음처럼 천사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롯을 억지로 끄집어냅니다. 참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살려야 될 자는 살려야 되겠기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하여 그 지체하고 있는 롯을 막 억지로 데리고 나옵니다. 그리고는 결국 경고하신 대로 하늘에서 큰 재앙이 그 땅에 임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여섯 번째 질문. 롯의 아내가 뒤돌아보지요. 어, 이땅 이 성읍에서 너희가 떠나라 하면서 미리 어, 경고하여서 말씀 전달해 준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습니까? 너희가 떠나되 빨리 가고 뭐 하지 말라고요? 돌아보지 마라. 막 뒤에서 막 우르르 쾅쾅 할 수 있는데, 불 타고 막 사람들 비명소리 들릴 수 있는데 돌아보지 마라. 돌아보지 말고 곧장 하여튼 피하라.
했습니다. 그렇죠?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롯과 그 가족들이 막 천사가 거의 억지로 끄집어내듯이 해서 막 도망가고 있는데 하늘에서 유황불이 막 떨어지고 그 땅이 멸망당하고 있는데 롯의 아내가 뭐합니까? 돌아보고 맙니다. 분명히 경고했는데 죽으리라. 그 상세한 내용이 어떻게 전달됐는지 사실 잘 모르겠지만 하지 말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땅을 향하여 뒤돌아보고 맙니다. 그 마음이 어땠는지 성경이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는 않으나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우리 말씀 읽었는데요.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팔 절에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 짓고, 이 어느 때도 그랬을까요? 그 앞에 나오는데 아십니까? 노아의 때도 그랬지요. 멸망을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멸망을 전혀 감지하지 못한 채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했더라. 그러나 멸망이 임하였더라. 롯의 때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이에요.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할 거 다 하고 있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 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거든 집 안에 내려가라고요? 가지 말라고요? 가지 말라고. 집 안에 뭐가 아 밑에 뭐 비싼 지난주에 샀던 가지 말라고요. 아 핸드폰 놔두고 가지 말라고요. 지금 멸망의 때가 임하였으니 까딱하면 죽는, 그렇지 않습니까? 죽음의 때가 왔으니 그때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되는 것이지. 이전에 내가 누렸던 것, 이전에 내가 가졌던 것, 내가 중요하게 여겼던 것 아까워가지고 생각나서 가지러 가지 말라고요. 밭에 있는 자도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하면서 삼십이 절에 롯의 처를 기억하라. 롯이 왜 돌아왔을까요? 이제 이렇게 표현해 봅니다. 차마 버리지 못하는 마음. 혹시 여러분 마음에 그 마음이 있는지 지금 잠깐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차마 버리지 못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혹시 오늘 우리에게 멸망을 말씀하시며 빨리 피하라 하실 때 내가 막 급해가지고 거의 맨몸으로 달려 나왔다가 아 그거 아 그거 아 그거 차마 버리지 못하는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지 저는 모르지만 여러분 각자 여러분 마음속에 혹시 그 마음이 내게 남아있는가? 아까운, 아 그거 불타면 안 되는데, 아 그거는 내가 챙겨야 되는데, 어, 죄 많은 이 세상 뭐라고요? 내 집 아니네. <laughs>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어디 있어요? <laughs> 집에 있죠, 집에. 내 모든 보화는 은행에 있고 집에 있고. 그러니까 그거 놔두고 나온 마음이 백 번이라도 더 뒤돌아보고 싶은 마음. 롯의 처 당연하지. 당연히 뒤돌아보지. 나라도 그랬겠지. 다 내 모든 보화가 거기에 있는데 그거 두고 나왔는데 마음이 아까워가지고 하, 저 불타면 내 앞으로는 어떻게. 그러나 여러분, 우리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시는. 그 다음 고백이 뭐예요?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 근데 정이 너무 들어가지고 <laughs> 마음은 노래는 하지만 하, 이 정든 이 땅을 어떻게 떠나느냐. 떠나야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어, 죄 많은 이 세상 내 집도 아니고 영원히 거할 곳도 아니어서 하나님께서 어느 때인가 우리를 부르셔서 떠나라 하실 때 다 내려놓고 다 놔두고 떠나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꼭 버려야 됩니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한번 이제 물어보는 거죠. 내가 예수 믿기는 믿을 것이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기는 살 것인데 그렇게까지 세상을 꼭 다 버려야 하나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재물을 섬기든지, 나는 그리스도인이지만 하나님도 예배하지만은 아, 나 이것도 중요합니다를 마치 이 두 주인을 섬기듯이 살 수는 없습니까? 없습니다. 다른 비유로 두 집 살림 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아, 나는 사랑하는데 여기도 사랑하는 걸 어쩌냐. 내 마음이 나뉘어져 있는 걸 어쩌냐. 사랑하는데 여기도 버릴 수가 없도다. 두 집 살림 할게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안 되죠? 아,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삶이요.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국의 의미가 될 것입니다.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아, 롯의 마음, 롯의 아내의 마음을 우리가 왜 모르겠습니까마는 어쩌면 더 잘 알기 때문에라도 다시 우리가 이 찬양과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서 내 진심이 되기까지 하나님, 죄 많은 이 세상 내 집 아니요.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습니다. 내 모든 보화 하나 하늘에 다 있기 때문에 아까울 것이 하나도 없고 오히려 잘 됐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완전 수지 맞았군요. 아, 이제 저는 이제 다 보장되었군요. 주님, 할렐루야, 저는 갑니다. 라고 하는 믿음에 이르기까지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자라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